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한공경매사협회 각복산 실장입니다.
이병렬입니다.
네. 자, 오늘의 질문은 어, 피티 스파레쥬 교육을 성실하게 이수하면 정말로 혼자 투자할 수 있나요?
아, 매우 명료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 네입니다.
대답은 yes입니다.
네.
성실하게 이수했다면 이란 조건이 붙어야 합니다. 성실하게 이수했다는 말의 의미는 제대로 배웠고 제대로 훈련했다면 이란 말을 의미합니다. 원래 두 과정 모두 자기 주도형 경매 공부입니다. 남에게 경매 컨설팅을 맡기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 투자하는 기술을 배우길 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요, 진짜.
네.
어.
스스로 투자하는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경매 학원을 다니는 것이죠. 음. 컨설팅이 목표라면 굳이 학원에서 배울 필요는 없을 겁니다. 굳이, 아, 물론 컨설팅 서비스를 해주는 사람이 고수인 경우가 극히 드물지만요. 피티 스파레쥬는 처음부터 자기 혼자서 투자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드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수의 경매 투자 성공자들이 탄생했고 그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모여있는 곳이 지금의 소금쟁이 클럽입니다. 교육 내용은 완벽합니다. 정말로 경매 초짜가 와서 단기간 배우고 훈련해서 스스로 겁없이 물건 종목을 가리지 않고 투자하는 사례, 그래서 돈을 벌고 당당해지는 사례 너무 많습니다. 피티스파레쥬 교육기술 또한 많은 교육생들을 배출하면서 함께 발전해왔습니다. 제도 보완도 되고 있습니다. 초창기 없었던 킹왕짱 데드캠프 탄생도 그런 취지와 일치하며 입소 자격은 이미 죽은 피티로 된 지 오래된 교육생도 언제나 처음처럼 변함없이 교육합니다.
네. 지금 이거 보면 어, 일단은 피티 스파레쥬를 정말 이수하게 되면 정말 혼자 투자할 수 있나요? 라는 이렇게 질문이 있었는데, 어, 제가 봐온 바, 어, 스파레쥬를 나오고 혼자서 나중에 소리 소문 없이 혼자 투자를 하신 거예요.
네. 음.
어, 세컨했다 하시더라고. 어, 백업 안 받으면서 안 받고 하시는 분들이 수룩합니다.
왜 안 받고? 음. 왜 안 받으셨을까요?
일단은 실무 수업이 너무 충실하니까 그 과정을 내가 반복해서 어차피 그때도 녹음도 가능하잖아요.
음.
수업은 그죠. 또 하다 보면 그냥 따라 하다 보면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낙찰 한번 받아보고 나니까 어 괜찮은 거야. 또 해보고 또 해보고.
음. 음.
그래서 나중에는 좀, 어, 왜 내가 한 번은 우리 교육생한테 음, 아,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해?
음.
그랬더니 어, 실장님 저 물건 두 개 낙찰 받았어요. 이러는 거야. 어?
음?
음, 대표님도 모르시지.
아.
어, 근데 이렇게 보면 죽은 피티라고 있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낙찰 소식을 전하지 않은 피티.
아는 일도 상당히 많고, 우리가 죽은 피티를 지칭하는 거는 정말 낙찰도 안 되고 정말 소식 전하지도 않고 이런 분들은 있는 거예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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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해당되는 거고, 정말 스스로 공부해 낙찰받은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참 그런 분들 보면 대단하시지.
네네. 네.
그죠? 그래서 이 과정을 충실, 뭐, 충실하게 이해하시면 분명히 가능합니다.
네.
정말 완벽하게 가능하니까 그런 완벽함을 갖추기 위해서 이 실무 수업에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 예로 설명해 드릴까?
네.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는 목적이 뭐예요?
음.
그죠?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 공부하잖아요.
그렇죠.
대학 나와서도 영어 공부하는데 영어 공부의 목적은 뭡니까?
네.
영어 말로 하기 위해서.
어, 그렇죠.
그죠? 우리가 왜, 단어 영어 외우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죠? 그런 것처럼 경매 공부도 내가 실전을 해봐야 답이 나옵니다.
네.
근데 그 실전을 하기 위한 과정이 실무 수업인 거죠.
네네.
어, 이렇게 한번 쭉 따라오시면 본인의 실력이 확 살면서 일취월장할 겁니다.
그렇죠. 네.
네, 분명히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